보낼 거냐, 북한군을 먼저 보낼 거냐라고 잘 생각해보면 물론 이 결정권이 누구한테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인명이 만약에 정말 최전방으로 가면 북한군이 죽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북한군도 별거 아닌데 알겠죠. 그래서 놀랍게도 아직 아직 전장에 가도 가지도 않은데 벌써 집단 탈영이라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거는 키이우 newspaper니까 우리로 치면 우크라이나 케이비에스 같은 뭐 그런 신문지에서 나온 거예요. 우크라이나 정보망에 따르면 북한군 열여덟 명이 우크라이나 군청 국경에서 탈영을 했다. 자기들이 주장하는 겁니다. 아직 증거는 안 나왔어요. 벌써 알겠지. 북한 군인들도 그리고 알고, 그리고 솔직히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북한 내에서 탈영을 어떻게 해? 북쪽으로 가면 중국이고 남쪽으로 가면 뭐 시멘트로 발라갖고 영구적 폐쇄한다 그러고 휴전선 같은 데 지나가면은 뭐 죽을 확률이 높으니까 기회일 수도 있긴 해. 가장 위험한데 보낼 것 같기도 하고 체력도 빡빡하겠죠. 벌써 탈영 얘기가 있는데 우크라이나 매체에 따르면 러시아군이 탈영병을 찾고 있다. 무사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무사하시길. 물론 증거 사진이나 영상은 올라오지 않는데 열여덟 명 탈영 소식이 벌써 전달되고 있고, 이제 곧 우리는 언론을 통해서건 뉴스를 통해서건 뭐를 통해서건 정말 이 비참한 우크라이나 전쟁 한복판에서 북한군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로 보면 후방에만 있기를 기원하지만 만약에 정말 최전방으로 가면 미군의 무기에 몸으로 맞서는 북한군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을 거고, 얼마만큼의 사상자가 발생했는지도 실시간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이고 이놈들아 진짜 코리아라는 명칭 좀 쓰지 마. 아, 전 이제 뭐 레딧 같은 데 가거나 자료 준비를 위해서 많이 보잖아요. 그러고.